메르세데스-마이바흐가 공개한 S680 에디션 에메랄드 아일은 미국 시장 전용으로 25대만 생산되는 초한정 세단이다. 외관은 그린 화이트 투톤, 실내에는 나파 가죽과 전용 향, 그리고 6.0L V12 엔진을 탑재했다. 제조사는 이를 캘리포니아 중부 해안에서 영감을 받은 모델이라고 설명한다. 그러나 이 차량의 의미는 사양이나 디자인보다 희소성과 소비 패턴, 그리고 브랜드 전략에서 찾을 수 있다. 한정판의 구조와 목적. 미국 전용 25대라는 수량 제한은 공급을 극도로 줄여 희소성 프리미엄을 형성한다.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극소량 생산은 가격 상승과 재판매 가치를 높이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한다. 이번 모델은 넘버링 배지 1 of 25를 부착해 생산 이력을 명확히 하고 지역 테마 캘리포니아 해안을 스토리로 덧붙였다. 이러한 설정은 실질적으로 구매자를 극소수 초고소득층으로 한정한다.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동일 브랜드의 기존 V12 모델 대비 상당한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높다. 디자인과 소재 기능보다 이미지. 외관의 Mid Island green metallic과 Moonlight, white metallic 투톤은 전용 도장으로 다른 마이바흐 모델에서는 선택할 수 없다. 실내는 라이트 브라운과 블랙 나파, 가죽, 블랙 피아노 lacquer trim이 사용됐다. 이 구성은 내구성 경량화 등 기능적 혁신보다는 시각적 촉각적 만족을 중심으로 설계됐다. 특히 전용 향 Cedarwood Cypress Sea Salt는 브랜드가 설명하는 지역성 연출의 일부다. 이러한 향과 컬러는 마케팅 요소로 강하게 작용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유행 변화에 취약하다. 성능과 기술 전동화 전환기 속의 V12 6.0L V12 비터보 엔진은 621마력, 664파운드-FT 토크를 발휘하며 9단 자동 변속기와 4MATIC 사륜구동, AIRMATIC 서스펜션이 결합된다. 이 사양은 이미 현행 마이바흐 S680에서 제공되는 구성이며 이번 한정판만의 독자 기술은 아니다. 전동화가 확산되는 시점에 내연 V12를 탑재한 초한정 모델을 출시한 것은 기술 진보보다는 브랜드 유산과 상징성 보존의 목적이 있는 것으로 해석된다. 탄소 규제와 도심 운행 제한이 강화될 경우 실사용보다는 전시 컬렉션용 비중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 시장 맥락. 최근 5년간 초한정 럭셔리 세단은 희소성과 스토리텔링을 통해 가격 방어와 브랜드 홍보를 동시에 수행해왔다. 롤스로이스의 드롭테일, 벤틀리 뮬리너 바칼라, 페라리 아이코나 시리즈가 대표적이다.
이 모델들 대부분은 전용 디자인 맞춤 제작과 함께 특정 역사 지역 문화 요소를 결합하는 방식을 취한다. S680 에메랄드 아일 역시 같은 전략을 따른다. 차별점은 전통 coachbuilt가 아닌 기존 모델 기반의 변형이라는 점이다. 이로 인해 제작 기간과 비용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독창성은 제한될 수 있다. 장점. 극소량 생산과 지역 한정으로 희소성 확보. 브랜드 유산 B12과 지역성 캘리포니아 해안을 결합한 스토리텔링. 고급 소재 맞춤형 디테일로 시각, 촉각, 후각 경험 강화. 한계. 기술적 혁신 부재 성능 사양은 기존 모델과 동일. 가격과 물량 제한으로 실사용자 범위 극소화. 감각 중심 마케팅 요소향 컬러의 유행 주기 짧음. 실질적 기능 개선보다는 이미지 연출에 치중. 소비자와 산업에 미치는 의미. 이 모델은 실질적으로 이동수단이라기보다 브랜드 자산의 전시물 성격이 강하다. 구매자는 성능보다 상징성과 희소성에 투자하며 제조사는 이를 통해 브랜드 이미지와 컬렉터 시장의 영향력을 유지한다. 산업 전반에서는 이러한 초한정 전략이 전동화 전환기에도 내연기관 플래그십의 가치를 방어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 그러나 기술적 발전 없이 이미지와 스토리에만 의존하는 전략은 장기적으로 한계를 드러낼 가능성이 있다. KTN 리포트. S680 에메랄드 아일은 성능이나 기능 혁신보다 희소성과 감각적 경험, 그리고 브랜드 서사에 의존하는 모델이다. 미국 전용 25대라는 숫자와 지역 테마는 구매자의 소유욕을 자극하지만 기술 기능적 차별성은 제한적이다. 결국 이 모델이 보여주는 것은 럭셔리가 사치로 머무를지 가치로 확장될지는 브랜드가 아닌 소비자의 판단이라는 사실이다. 시장은 한정판의 희소성 마케팅에 여전히 반응하지만 그 유효기간은 점점 짧아지고 있다.